쭈꾸미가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진짜 좋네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여수 돌산입니다. 아까 낮에 와가지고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은 쭈꾸미 주 대상 어종이 오늘은 쭈꾸미입니다. 그리고 갑오징어는 손님고기. 쭈꾸미가 잘 나와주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쭈꾸미 밭에 한번 와봤습니다. 얼마나 좀 나와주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도착한 시간이 1시 한 반 정도 돼가지고 지금 한 4시간 정도 했는데 어느 정도 잡았냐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아까 와가지고 4시간 정도 해서 잡은 쭈꾸미 마리수입니다. 총 한 24, 5마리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쭈꾸미가 잘 나와줍니다. 씨알이 좋은 쭈꾸미들도 있고요. 오늘은 1박 2일로 해가지고 와이프랑 같이 쭈꾸미 낚시를 주로 해보려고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까지 한 24, 5마리 정도 잡았는데 내일 아침까지 해가지고 몇 마리 잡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왔어! 자, 쭈꾸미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좋습니다. 와, <laughs> 확실히 쭈꾸미가 상당히 잘 나와줍니다. 와서 지금 계속 간간히 나와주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정말 잘 나와주네요. 쭈꾸미 밭입니다. 쭈꾸미 밭 같은데. 우와. 자, 사이즈 좋은 쭈꾸미 한 마리가 또 올라왔습니다. 좋습니다. 또 왔습니다. 자, 사이즈 좋은, 오! 사이즈 좋은, 네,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갑오징어. 자, 오늘 두 번째 손님 고기 갑오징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갑오징어, 두 번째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우.
갑오징어가 많이 안 올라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저녁 피딩 타임이 돼가니까 갑오징어가 또 한 마리 올라오네요. 왔다. 오, 쭉 올려야지. 올려. 넣을 수 있지? 가서 넣어.
어디 있어?
저쪽 끝에. 와이프가 한 마리 또 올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사이즈 진짜 좋네요. 밥을 먹고 와서 이제 집어등을 켰습니다. 여기 보시면 야간인데 집어등을 켜고 방파제에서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네요. 확실히 이쪽은 쭈꾸미가 정말 잘 나오나 봅니다. 이렇게 일요일, 오늘이 지금 일요일 저녁인데도 이렇게 와서 하시는 분들 보니까 아, 정말 많네요. 이렇게 집어시키고 해. 이거 이렇게 시키면 야광 엄청 잘 되잖아. 어? 야광, 이거 보이지? 어, 왔어. 갑오징어다.
그래.
아, 갑오징어, 갑오징어. 자, 갑오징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예, 야간 첫 손님이, 예, 오늘은 손님고기죠. 손님고기 갑오징어가 올라왔습니다. 와, 잡았어? 자, 와이프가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왔어? 어? 아까 그놈인갑다.
나 연달았어.
와, 연타. 아, 와이프가 연타석으로 쭈꾸미를 올렸습니다. 야, 집어등 키고 와이프가 정말 잘 잡네요. 뭐야? 와, 크다, 크다. 쭉, 쭉.
나 세 번 연타.
우와, 우와, 와이프가 3연타입니다. 3연타. 집어등 키고 3연타. 와, 대박입니다. 대단하네. 축하해.
나 4연타.
아, 진짜 대박인데? 어? 4연타. <laughs> 와, 와이프 네 번째입니다. 네 번 던져서 네 번 잡았네요. 대박이네요, 정말. 오, 자, 왔습니다. 아, 사이즈 좋은 쭈꾸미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사이즈 정말 좋네요. 왔어. 어, 갑오징어다. 어, 아닌데? 쭈꾸미인가? 사이즈 좋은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상당히 좋네요. 왔어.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쭈꾸미 한 마리. 뭐야, 또 잡았어? 와, 자, 와이프가 또 잡았습니다. 와, 이건 사이즈가 정말 좋네요. 와, 역시 쭈 선수라 틀리네요. 하나 왔네, 나도. 아이고. 어? 어? 아이고, 쭈꾸미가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낙지가 수면 위에 떠가지고 낙지가 이렇게 수영을 하고 다녀요. 아까도 한 마리가 수면 위에 떠가지고 수영을 하고 다니더니, 자, 낙지 한 마리, 낙지 잡았습니다. 낙지가 이 수면 위로 떠가지고 이렇게 수영을 하고 다닙니다. 그거를 홀치기로 잡았습니다. 홀치기로. 아, 좋습니다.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아, 여기 정말 자원이 많네요. 너무 좋네요. 이제 날이 많이 밝았습니다. 새벽에 낚시를 하고 차에서 좀 쉬었습니다. 차에서 좀 쉬고 이제 좀 날이 많이 밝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더 해보려고 일어났습니다. 아침 피딩 타임에 잘 나와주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왔습니다. <laughs> 갑오징어 올라왔다. 완전 새끼. 너무 작은데? 자, 갑오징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갑오징어가 올라왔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방생할게요. 방생! 자, 됐습니다. 갑오징어. 자, 갑오징어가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자, 한 마리가 또 올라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한 마리가 또 올라왔습니다. 아, 사이즈 좋네요. 이건 크네 좀. 우와, 크다. 우와, 크다. 오, 진짜 큰 사이즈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사이즈 이거 진짜 좋네. 어? 사이즈 이거 진짜 엄청 좋은 사이즈 올라왔다. 아, 와, 이번에도 사이즈가 진짜 좋은 쭈꾸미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사이즈 정말 좋네요. 아, 사이즈 좋은 쭈꾸미가 연타석으로 올라오네요. 쭈꾸미 밭이 맞나 봅니다. 아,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자, 쭈꾸미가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진짜 좋네요. 아, 좋습니다. 여기가 이게 이제 낙다에서 나온 에기인데, 이게 에기가 상당히 잘 먹힙니다. 오, 갑오징어네. 자, 오늘은 갑오징어 손님고기죠. 손님고기 5번째 올라왔습니다. 사이즈가 근데 이쪽은 아직 계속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예, 오늘은 사이즈 안 크니까 손님고기는 보내주겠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춤추네. 아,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돌산도로 와이프하고 1박 2일로 쭈꾸미 낚시를 왔습니다. 다른 것은 안하고 오로지 이제 쭈꾸미만 잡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이곳 이 방파제에서 1박 2일 동안 낚시를 했습니다. 그 결과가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갑오징어 5마리 잡았는데 2마리는 쬐깐해서 놔주고, 이 쭈꾸미가 살림망이 한 이리와 살림망이 한 3분의 1 정도는 찬 것 같습니다. 와이프가 한 20마리 정도 잡고 나머지는 제가 잡았는데, 아무튼 오늘 기분 좋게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와보고 싶습니다. 오늘 쭈꾸미 손맛 징하게 보고 갑니다. 시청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합니다.